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병약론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 상대적인 음양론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릴 겁니다. 이 상대적인 음양론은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말입니다. 비록 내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동일한 양의 기운에 어, 오행이 올 때 나의 역할은 달라지기도 한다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금과 경금이 같이 병렬되어 있을 때 연월일시 천간지지의 우선으로 앞에 것이 자기의 기세를 가지게 된다면, 앞에 있는 경금이 양의 기운을 가지게 된다면 뒤에 있는 경금은 음의 기운을 가진 것으로 간주한다라는 그런 이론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는 절대로 사주 해석도 할 수 없으며 오행의 순환에 관한 이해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주라는 것이 어, 천간과 지지가 똑같이 양과 양으로 돼 있고 음과 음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상대적인 음양론이 없다면 서로 간의 연결이 절대로 될 수가 없고 순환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상대적인 음양론이라는 것은 사주의 순환의 병을 찾는 것, 또 그 순환의 병에서 약을 찾는 것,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니까 여러분들이 잘 익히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 관해서 아주 쉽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리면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시켜드릴 건데요. 잘 보세요. 갑신, 갑술, 기해, 기사라는 이런 사주입니다. 여기에서 갑과 갑이 이렇게 이어져 있죠. 이렇게 이어져 있을 때는 제가 연월일시 천간지지라 그랬죠. 그죠? 연이 자기의 역할, 양의 역할을 한다면 뒤에 있는 월에 있는 이 갑목은 음의 갑목으로 판단을 한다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여기도 있죠. 기토가 일에 있죠. 여기는 기토가 시에 있죠. 기토가 일에 있는 기토가 음의 역할을 하게 된다면 시에 있는 기토는 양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간주한다라는 이러한 내용이 상대적인 음양론이라는 겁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병렬되어 있거나 이어져 있거나 자기 영향권 안에 같은 오행, 같은 오행이면서 음양이 같은 오행이 있다면 그 자기의 역할과 상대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것으로 간주하게 되는 겁니다. 어? 무술, 경신, 임오, 을사라는 이런 사주가 있어요. 자, 여기서 무와 술은 똑같은 양토죠. 그죠? 이럴 때 천간 지지라 그랬죠. 그죠? 천간이 자기의 역할을 하게 된다면 지지인 술토는 상대적인 역할, 음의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순환론을 할 때는 사주도 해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무토가 양이라고 판단한다면 이 술토는 음이라고 판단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경신이라는 게 있죠. 경금이 신금이 둘 다 원래는 양이에요. 그죠? 같은 오행이면서 양과 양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천간이 양이라면 지지는 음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간주를 한다라는 그 원리가 상대적인 음양론이다라는 겁니다. 다른 오행 같은 경우는 임은 연결되는 게 주변에 똑같으면서 같은 오행이 없죠. 음양이 같은 게, 그죠? 그래서 자기 역할. 을목 역시도 마찬가지죠. 주변에 사, 임, 오, 무, 술에 어, 음목이 없죠. 그래서 그냥 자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오 역시 마찬가지예요. 경신, 임, 사, 어, 을, 사에 똑같은 양화가 없죠. 여기 음화가 있는데 음양이 다르잖아. 그죠? 그래서 이건 자기 역할. 사 역시도 마찬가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계사, 기미, 계유, 갑인을 한번 볼게요. 계사 같은 경우는 계수가 음수죠. 그죠? 그런데 기미, 사, 갑, 인에 연결되어 있는 오행이 없죠. 여기 계수가 있는데 두 개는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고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 역할, 그냥 계수, 음수, 여기도 계수, 음수 이렇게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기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과 음이 붙어져 있죠. 이럴 때는 반드시 위에 것이 자기 역할을 하게 되면 밑에 있는 미토는 상대적인 역할, 양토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간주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수의 영향 아래 있는 기, 미, 사, 갑, 인은, 갑인은 계수와 관계된 오행이 없으니까 음수, 기미, 기, 기미에서 기토는 기가 음이잖아. 그죠? 미는 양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간주를 한다라는 겁니다. 또 여기에서 갑인은 갑이 양목이고 인도 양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가 이어져 있으니까 갑이 원래 천간이 양의 역할을 한다면, 자기 역할을 한다면 지지에 있는 인목은 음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간주를 한다라는 그런 원리가 이 병약론의 상대적인 음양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지 이제부터 오행을 다 적어놓고 사주를 적어놓고 그 부분을 순환을 시켜서 순환이 안 되는 것은 어딘가 라는 그 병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 상대적인 음양론에 관해서는 전혀 몰라요. 전혀 모르기 때문에 사주가 순환이 어떻게 되는지를 구분을 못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상대적인 음양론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사주의 순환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절대 떨어져 있는 것들은 이어 저 순환이 된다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붙어져 있는 오행이 상대적인 음양론에 의해 가지고 다른 역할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서로 간의 순환의 연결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상대적인 음양론에 관해서 수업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이 음양론에 의해서, 상대적인 음양론에 의해서 오행의 순환이 어떻게 되는지 직접 사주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